방미TV의 방미입니다.
자, 이제 은행이 조금 잠잠해지면서 제가 뭐 방미 예상은
금리 인하를 하기는 어렵다. 방미의 진짜 경제 뉴스 시작합니다. 집값 하락 본격 시작이다. 내년에 집값 30% 폭락 가망, 그리고 전망, 그리고 이것이 정말 정말 정말일까? 이런 내용 여러분 들으셨죠? 뭐 증권회사에서 뭐 리포트를 냈는데 지역별 차이 있지만 폭락 가능성이 작다. 뭐 이런 내용이기도 하고요. 전세값 상승세가 매매값 하방 압력 막아 보합 수준 움직임이 합리적이다. 넌 지금 뭘 얘기하려고 그러는 거니? 에이? 이거를 내 가지고 이렇게 기사화 해가지고 뿌린 너는 지금 무슨 얘기를 하려고 그러는 거야? 결국 30% 폭락이다. 그렇게 전망을 한다. 그렇게 해놓고는 <laughs> 지역별 차이 있다. 폭락 가능성은 작다. 전세값 상승세가 매매값 하방 압력 막아줄 거다. 그래서 보합 수준 움직임이 합리적이다. 이게 뭔 소리를 하는 거야. 그래서 제가 내용을 봐도 얘 지금 무슨 얘기를 하는 거지? 뭘 얘기하고 싶어 하는 거야? 어? 내려간다는 얘기야? 아니면 30% 빠지는 걸로 끝나고 더 이상은 빠지지 않으니까 뭐 그 대책을 세우라는 거야. 뭘 얘기하고 싶다는 거야? 어? 지금은 고점 대비 회복 8, 90% 정도 상황인데 거기서 5%가 빠진다는 건 쉽지 않다. 8, 90%. 문재인 때의 값에서 8, 90%가 빠져 있는데 거기서 5%가 더 빠진다는 거는 쉽지 않다. 그러나 경기가 어렵긴 해도 경기가 어렵죠 지금. 미국이 금리를 두 번 동결한 상황에서 두 번 동결을 하니까 이제 금리 안 올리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네, 경제 성장률이 이렇게 축소는 됐지만 플러스 성장하는 상황이고 내년에는 아마 보합 수준 정도 가지 않을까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는 무언가 없어요. 네? 꽝이라고. 다른 사람들은 이걸 보고 어떻게 분석을 했는지 모르지만 제가 부동산을 쭉 해온 입장으로서는 뭔 소리 하는 건지 대책이 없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분명하게 얘기를 해야지 양다리를 거치면서 이쪽은 이러니까 보합 수준으로 가는데 30% 정도 뭐 그 밑으로 가기는 뭐 힘들 것 같고 그래 그 얘기고 이쪽으로 가서는 그렇기 때문에 소비자 물가지수 미국이 뭐 오름세로 둔화되고 이러다 보니까 이제 금리 더 이상 안 올리고 이렇게 되니까 이제 좋아지니까 이제 내년에는 어쩌면 뭐 좋을 수도 있다. 이런 이야기를 내 하고 싶은 거죠.
자, 이런 반면에 또 강남 불패 또 끝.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잠원동 신축 13억 뚝 떨어진 내용. 그리고 서울 외곽 더 떨어진다. 이게 한편으로는 얘네들은 왜 그런지 또 갑자기 칭찬만 하던 애들이 <laughs> 오른다 오른다 칭찬만 하던 애들이 갑자기 또 이런 글을 썼습니다. 그래서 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용이 괜찮은 것 같아서요. 우선은 서초구 잠원동 아크로리버 뷰 31억. <laughs> 참 우리하고는 네, 아무 상관이 없는 그런 내용이긴 하지만 31억 7천에 거래가 됐다. 그런데 지난 6월 43억 8천 하던 게 78이면 이씨 30평 뭐 겨우 되는 거 가지고 31억? 평당 1억에 샀다는 내용입니다. 그 전에 예? 지난해 6월에 43억 1억 3천에 샀군요. 최고가를 기록한 거에 비교하면 29% 내렸다. 이런 내용이고요. 한강 view가 보인다. 그리고 강남구 도곡동은 저번에 한번 말씀드렸지만은 도곡 쌍용 예가 뭐 이런 것들이 107 꽤 큽니다. 14억 원에 11층이 실거래 이루어졌고요. 2021년 8월 말만 해도 23억 4천만 원. 최고가 대비 9억 4천만 원이 내렸다. 이런 내용입니다. 엄청 많이 떨어져서 지금 쭉 가서 보면은 제일 많이 지금 떨어져서 거래된 것들이 송파구 마찬가지고요. 19억 2천, 6억 1천만 원이 떨어졌어요. 전 거래 25억 3천보다. 그리고 송파구 방이동, 예? 이런 것들이 지금 거의 20에서 30% 떨어진 모습. 그리고 쭉 지금 보고 계신 이 내용들 잘 보시기 바랍니다. 43억, 31억, 23억이 14억, 17억이 9억, 35억이 27억, 15억이 9억, 25억이 19억, 송파 전부 강남입니다. 이건 왜일까요? 수요, 그리고 수요에 비해 공급이 앞으로 확실시, 송파구는 뭐 말할 것도 없이 계속 올림픽 공원 쪽 아파트 쪽을 비롯해 엄청난 분양을 시작을 할 겁니다. 그래서 공급이 많아지고 수요가 이제 어떻게 될지 상황 판단을 하면서 물건값도 지금 어마어마하게 내릴 수밖에 없는 게 지금 물건이 엄청나게 풀렸습니다. 엄청나게 풀려나가고 있습니다. 강남구 아파트 매물은 16일 현재 22,298, 한 달 전에 비해서 12.2%가 또 늘어났고요. 송파구 매물은 11,300건, 14.6%가 증가했고요. 역시 서초 13,009건으로 6.1%가 많아졌습니다. 그러면서 전세도 뭐 올랐다 내렸다 하고 있는데 무지무지 떨어졌다가 요즘 조금 물건이 이제 빠지면서 뭐 올리려고 했는데 다시 안 빠지니까 다시 도로 내리고, 현장을 가서 뛰어보면 알 수 있는 건데 기자들 니네들 앉아가지고 기사 쓰는 거 까부지 말어. 응?
얘기를 하고요. 자, 2차 폭락 진앙지가 되나? 이거 여러분들에게 여러 번 말씀드렸던 인천 송도 라인 4만 5천 가구 입주 폭탄, 아마도 집값 반토막이 이미 나서 지금 거래가 돼 있는 것으로 여러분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인천 송도 사시는 분들은 관심이 있으시면 한번 들어가 보시고요. 군데군데 노렸던 곳 12억 4,500, 2022년 최고가였는데 5억 8,500만 원이 빠졌습니다. 그래서 6억 6천만 원의 거래. 최고가 대비 46%가 떨어졌군요. 그래서 송도, 인천은 어마어마하게 물건이 많이 깔려 있고요. 지금 계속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잘 생각하셔서 분양가 대비 인플레이션도 있으니까 너무 또 싸게 먹으려고 그러면 집을 구입을 못합니다. 어느 정도 20, 30%, 그러니까 분양가에서 잘 들으세요. 분양가에서 20% 또는 많게는 그래도 5억에 분양을 받았으면 20%면 6억이고요. 30%면 6억 5천입니다. 그 정도는 계산을 해서 줘야 우리가 서로서로 공생공존하고 기분 안 나쁘고요. 잘 할 수 있다는 거 <laughs> 말씀드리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6억 6천만 원에 거래된 인천 연수구 송도동 더샵 같은 경우가 아마도 네, 그렇게 팔려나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잘 송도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잘 사시면 네, 괜찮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요. 그러나 이거보다 더 싼 거는 분양이겠죠. 분양이 아무래도 인천 송도 4만 5천 가구 입주 폭탄이 기다리고 있으니까 그것 또한 공부하시기 바라고요. 저는 알려드리는 사람이지 해라 마라 하는 사람이 아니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시장의 폭락 전조인가? 집값 폭락 전조인가? 중소건설사가 벌어지는 일, 대기업만 그나마 분양이 되고 있죠. 그러면 중소건설사나 중소사들은 어떻게 되죠? 미분양, 홀라당 다 망하는 그런 상황이 줄도산으로, 청약 경쟁률도 아예 없고요. 해봤자 미분양이기 때문에 예, 줄도산. 그래서 이제는 건설사도 못 버티고 줄줄이 사탕으로 남은 집 반값으로 똥값으로 팔고, 그나마 원가는 못 건지더라도 자재값이라도 건지자. 이렇게 될 확률이 높아지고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또 하나 재건축 청사진, 그리고 압구정 아파트. 멋있어요. 압구정. 그래요. 70층 얘기가 슬슬 나오면서 아직도 모르는 얘기고, 벌써 오세훈 시장이 되고 나서 벌써 3년 동안 똑같은 말을 지껄이고 있죠.
이제 7년 남았나요? 제가 말씀드린 10년, 그죠? 압구정. 압구정은 한양아파트와 현대아파트, 그리고 미성아파트 세 곳으로 나눠지는데, 먼저 미성과 현대, 구현대 아니면 신현대, 현대백화점 옆에가 신현대입니다. 그래서 여기가 70층으로 뭔가가 만들어지면 1차적으로 이제 제가 말씀드렸던 10년 중에 3년은 흘렀고요. 그렇지 않습니까? 할 거다, 안 할 거다. 요리 봐도 콩, 저리 봐도 콩. 그러더니 3년이 지나고 7년이 남았다. 7년 중에 과연 7년 후면은 2030년? 그때는 내가 아직 완전히 이제 더 나이 많아가지고 여기에 왔다 갔다 하면서 아유 내가 10년이라 그랬는데 3년 지나고 7년 후 그때 땅이나 팔까? 이런 생각이 들고 좌파가 되면은 다시 없었던 걸로 땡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laughs> 아유, 여기 강남 사람들은 지금 강남에 특히 이곳 압구정 현대 신사 여기는 이제 좌파가 되는 순간 다시 없었던 걸로, 아니면 40층으로 줘. 누가 40층으로 집니까? 질 사람 아무도 없죠. <laughs> 그렇기 때문에 다시 땡 그리고 제 자리로 가는 모습을 볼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위험 요소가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자꾸만 뭐 국내 최초 단지다 뭐 어쩌고 저쩌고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좋을 거 하나도 없고요. 제가 볼 때는 지켜보자 이렇게 말씀드리고, 그렇게 돼가지고 1억 2천 3천에 사서 들어간 사람은 7년 후에 새 집, 70층짜리 신반포 집 같이 저 된 데에 들어가서 내가 사는 거로구나 라고 생각했는데 또 연장이 되면서 나이가 들으신 저 같은 나이에는 70이 되는데 못 들어가면 이제 80, 80이면 80, 80살. 내가 여기 말씀드린 게 벌써 30년 전부터 재건축 얘기를 했으니까요. 30년하고 37년이 흘렀네요. 그래도 제가 아마도 50년이 돼도 되게 힘들걸 이라고 얘기했는데 37년이 흐른 지금 13년 중에 3년이 지나갔고 제가 말씀드렸던 50년 중에 이제 10년이 남았네요. 그때는 될까?